그동안 날씨가 따뜻했지만 일본 아오모리현의 적설량이 255cm로 여전히 많은 눈이 내렸는데요. 다시 28일에 폭탄 저기압이 형성되고 29일에 또 다시 한파 찾아올 것이라고 예보가 있어 우려가 됩니다. 일기도를 보겠습니다. 28일에는 중국의 1006 헥토파스칼 저기압이 한반도를 접근해 옵니다. 초속 34m 강풍이 불면서 한반도에는 비 또는 눈이 내릴 것입니다. 일본에도 저기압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눈과 비가 내릴 것입니다. 29일 한국과 일본에 걸친 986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형성됩니다. 갑자기 하루 만에 1016에서 986 헥토파스칼로 낮아졌습니다. 30헥토파스칼의 차이가 납니다. 일본에는 초속 30m의 강한 차가운 바람이 불게 될 것입니다. 24시간 만에 24헥토파스칼 이상 낮아지는 저기압을 폭탄 저기압이라고 부릅니다. 폭탄 저기압은 MIT 기상학자 프레드릭 샌더스가 처음 그 이름을 사용하였는데요. 폭탄 저기압이 일본 홋카이도를 지나 태평양으로 지나가면서 좁은 등압선을 따라 북쪽에서 찬바람이 불어 한파가 닥칠 것입니다. 서고동저의 기압 배치로 좁은 등압선을 따라 차가운 바람이 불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고 폭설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30일에 일본에는 폭설이 내리는 곳이 많을 것입니다. 눈이 오는 기준선인 상공 1500m의 850헥토파스칼 마이너스 6도선을 보면 눈이 얼마나 올지 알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6도선이 평지에 눈이 내리는 기준으로 28일에 마이너스 6도선이 한국을 덮고 29일에는 일본까지 덮게 됩니다. 이때 비가 내리다가 고도가 높은 곳은 눈이 되어 내릴 수 있습니다. 상공 5000m 500헥토파스칼은 마이너스 30도선과 마이너스 36도선은 큰 눈이 평지에 쌓이는 기준이 됩니다. 28일 마이너스 30도선이 한반도를 덮고 29일에는 일본 홋카이도를 지나갈 것입니다. 폭탄 저기압이 지나가는 일본 북부지방은 엄청난 한파와 폭설이 내릴 것입니다. 30일에는 저기압의 중심이 홋카이도를 직접 통과하기 때문에 기록적인 강설이 예상됩니다.